고객님께서는 저희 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씨, 안현진인 줄. 여기 같은데?
여기다. 아. 빨리 와요, 한별.
헤이. 알지? 내 맘 알지? 별아, 빨리 와. 알겠지? 아, 정말. 귀여워.
열어볼게.
네, 열어보세요.
실물로 반지.
반지? 반지?
셋이 우정 반지 맞췄어. 어떻게 할 거야, 안 할 거야?
뻥치지 마.
할 거야, 안 할 거야?
뻥치지 마. 사이즈도 모르잖아.
왜 몰라?
왜 몰라?
당연히 알지. 구호. 우리 네 번째 낄 거야.
뭐야? 목걸이야?
응.
개 귀여워.
우리 현아, 애지.
나 진짜 지금 다 잃어버렸거든?
내가 열심히 골랐다, 진짜.
너무, 너무 귀여워. 내 스타일이야.
약국에서 알바하는데 계속 영통해가지고 이거 이거 근데 내가 하나 어떻게 목걸이 채워줘?
아, 이 언니 계속 영상통화를 안 받아.
어? 내가 찰게.
채워줘?
<laughs> 이따가 채워줘.
잠시만 이거 이렇게 들어도 돼? <laughs>
진짜 케이크.
이거 이렇게 빼야 되잖아. 교환해. 돈으로.
어, 별아, 노안 아니지, 노안. 아, 목걸이 거는 것만 영상 한 오 분 나오겠네.
아니, 저기 아직도 못 걸었어요.
헉, 딱이다.
너무 예쁘다.
헉, 너무 예뻐. 세상에, 어떡해?
지금 목걸이 확대샷이야, 언니.
별이 안 나와. 아, 별아, 너 때문에 초점이 다 나.
찍자. 사진 타임 하자 우리. 야, 저 케이크 진짜 맛있어, 현아야. 어, 저거 완전. 아, 낮춰줘.
두루미잔.
나 되게 힘들어 지금.
나 지금 되게 낮아.
조금만 더 낮춰봐.
아,
두루미잔. 아니, 근데 누가 이렇게 꽉 따라서 마시냐고.
그니까.
<laughs>
아니, 별아.
왜? 아, 나 지금 목 말라서 그래. 목 말라서 그래. 목 말라서.
아, 진짜 웃겨.
우리 자, 하나야 생일 축하 해야지.
안 맞아, 안 맞아.
아, 안 맞아.
안 맞아, 진짜 저 언니랑.
자, 현아야 생일
어때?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아니 여기 엄청 매우 담이라고 써 있는 거야. 그래서 너무 달까 봐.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하나도 안 달아.
음.
빨리 먹어 이제.
얼른 먹자. 배고프겠다. 얼른 먹자.
안현진
청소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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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나한테 청소기라고 하지 말라고 진짜.
아, 너무 웃겨.
진짜 오늘 날라간다 포크.
아니다. 그러니까 나는 근데 좋게 생각하면 그만큼 간호사들이 안 빠진다는 얘기니까.
그니까.
아, 좋은데? 먼저 들어간 현진아 어때?
우리도 퇴사율 엄청 낮아.
아, 그래?
내 옆방에 바로 서른 살 언니가 살고 동기인데
응.
그리고 사실 다른 선생님들은 나이를
그 사람한테도 shut the mouth 이래?
그 언니는 천사야 언니. 내가 방에서 엄청 떠들어 다른 애들을 불러가지고.
나 악마야?
언니는 약간 데빌 저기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아 뭐라 하잖아 그
악동. 뭐?
자기한테 오면 바꿔주겠대.
어.
근데 그래서 이제 걔가 지금
그래서 저렇게 한 잔씩 받을. 또 내가 그랬지. 어, 그래서 계속해.
아니 아무튼 그래서 그래서 걔가 지금 한 달만 버텨보지. 그래서 자꾸 나한테 와서 선생님 이것 좀 해주세요. 그러는 거야. 전 신규입니다. 그러면 아! 다 한별 언니처럼 하고 다녀. 잠깐만요. 막 다 이러고 다니고.
내가 언제 그러고 다녔어.
저 신기입니다, 뭐야.
아니 저 신규입니다. 항상 얘기해줘야 돼. 왜냐면 나한테
너가 누가 봐도 신규처럼 안 생겼잖아. 누가 봐도 <laughs> 말, 말년, 말년같이 생겼네, 거의.
아니
짬 한, 짬 한 팔 년 찬.
아니 우리는 지금 처음 봤잖아.
펠릭스.
이제 마비도 있고 거야. 근데 어쨌든
어떻게 해야 되는,
차지 시켰으네.
아니지. 차지는 연차 높은 사람들이 좀 하지.
신규는 다 액팅이야?
신규는 다이팅. 근데 그런 언니예요. 차지가 그렇지 않아.
아, 뭐야, 다 마셨어?
뭐야, 왜 둘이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저는 지금 얘기하고 있느라. 우리는 약간 티비 보는 입장.
계속해. 아, 맛있어.
맛있다.
야, 너 원샷 했어?
근데 아니 요만큼 남아있었는데?
원,
아, 그래? 원샷인 것 같은데.
그냥 나발을 불어.
됐어?
아 진짜 보라.
와, 또 조금 좀, 조금 준다고.
그냥 저 언니는 항상 풀잔 채워줘.
알았어.
나 이미 얼굴이 빨개졌어.
나도야.
아, 그러네.
언닌
취한다.
콩코딩
괜찮거든?
취한다.
아우, 진짜.
야, 너 병째 마셔. 오케이. 너는 사내맞선 안 봐?
아, 뭐 그런 걸 봐.
나 스물다섯, 스물하나.
아, 난 그, 나 처음에 보다가 안 봤어.
자, 여러분 드라마 볼 수 있을 때 많이 보세요. 드라마 틀어놓고 오 분이면 잠들어. 오 분이면 잠든다고.
누가 그렇게 빨리 들어가래? 죽을래?
어딜 빨리 들어가?
병원에.
병원.
아, 나는 내가 가고 싶은 선택권이 없어.
선택권이 없잖아.
아, 그러면 미루는 건 한 번밖에 안. <laughs> 아니, 미루는 거.
어, 그냥 음료수인데?
아니야, 완전 달아오르지 않냐?
응, 전혀.
그러니까 소주 시켜 먹어, 너는. 왜 이거 준 거야, 얘는? <laughs> 여기다, 어, 어, 괜찮다.
섞어, 섞어. 아깝잖아. 아까우니까 언니 한 요만큼 와인 채우고 요만큼 소주 채워.
다들 나를, 어?
아니, 맞춰야지 밸런스. 너무 재미없잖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만 지금 점점 신나고 있는데.
나도 신나.
어. 아, 거짓말. 지금 낮아. 너무 텐션이 낮아.
백 퍼센트 위험수당, 나이트 수당, 오프 수당 다 줘.
잘 먹을게, 현진아.
작년에 입사한 사람이, 우리는 인턴이 없어서 남자 할아버지들 도녀도 우리가 해. 근데 아 내가 이거 해서 진짜 또 어떤 할아버지 너무 놀래가지고.
네.
아니 언니 나한테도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나한테,
난 좋아요.
아니, 기본 아니야? 아니, 쓰다 보니까 장수 봐봐.
미안하다 현아야. 언니 내 생일은 줬어? 진짜 웃긴다 저 언니. 됐어.
싸우지 마.
<clears throat>
몇 장이야?
연애 편지 썼어.
됐어. 지금 삔또 상했어.
펜 가져와.
응? 빨리 써 당장.
손에다 써줄게. 손에다가, 손바닥에다가.
당장 그 사람이
없어, 없어. 없어.
<clears throat>
어, 없어.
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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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야, 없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언니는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사람인데도 데이가 그렇게 힘들어?
어, 내가 아침잠이 없잖아. 근데도 <laughs> 아니
낮잠이 많잖아. 아침에 가서 자는 거 아니야?
팩트로
근데 데이가 좋은
제가,
조져버리네.
데이가 좋은 건
제가 지금 잠, 잠잘 시간이라.
데이가 좋은 건 밥을 밥 시간이 확실해. 밥을 확실히 주고 소도둑놈처럼 생겼어.
음,
이따만 해가지고 소도둑놈처럼 생겼다고.
소독, 소독, 아, 소독. 아니, 소독. 야, 말 똑바로 안 하냐?
소독솜처럼 생긴 사람이 어딨어. 뭐 베타딘 스왑이야 뭐야.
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laughs> 말투가 이래. 이. 진짜 왜 그래?
일단 우동 하나랑.
오케이.
떡천국 같다.
오돌뼈랑 여기 여기.
어! 동스, 동스.
우동스.
안 흔들게.
숫자 네 거.
뭐야? 그래? 이거 왜 두 개 달라 그랬어?
아, 나 이렇게 달라고 해서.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거 알지? 소주잔 이렇게 포개 넣어서 여기까지 소주 따는 거. 아니, 나는 그렇게 하려 했는데 소주잔에 안 포개지잖아.
그니까.
아, 객들은 알아서 꺾어 마시세요.
뭐야, 한, 한 입 그걸로 준다. 와, 야, 이게 소주가 이게 뭐야?
한 잔도 안 따랐어. 여기까지밖에 안 따랐어.
야, 이게, 이게 소, 근데 소맥이 소주.
너무 많은데? 맥주를 많이 따라야겠다.
맥주를 많이 따라야지.
나와. 이거 줘봐. 아, 안 되겠네.
아, 뭐 장난하냐고. 얘가 없잖아, 그러면.
저기요, 소주 원래 이 정도 따라야 돼요.
무슨 맛으로 먹어.
너 받아, 맥주.
아, 맥주 좀만 더 맥주 싫어한단 말이야.
와. 어?
짠! 오, 돌표 나왔어, 돌표 나왔어.
오돌뼈예요? 어, 비주얼 뭐?
감사합니다. 어, 이게 냄새. 야, 말할 걸 매콤하게 해달라고.
와, 맵게 해달라 그럴걸. 몰라, 지금 그러는데.
원샷 해?
<laughs> 아, 둘은 꺾어 먹으니까 빨리 먹지.
조용히 해. 나 원샷 하라는 소리 안 했어. 첫 잔만 원샷이라 그랬어.
그래, 나도 꺾어 먹을게, 그럼.
그러니까 왜 헤어졌냐면
<laughs> 나한테 얘기할 땐 안 울었었는데. 어, 이게 내가 경험이 없어서 그래. 미안해.
아니,
<laughs> 미안합니다.
가지고 근데 나는 그 주말이 지나고 이제 평일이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그것까지 얘기를 했지.
언니는 왜 나 비웃어?
아니,
어, 그냥
신경 쓴 거 아니야.
이 언니가 나 비웃었어. 근데 진짜 언니한테 얘기 안 했는데 나도 짧게 잠깐 연애했었거든?
<laughs> 나 얼마 전에 들었어.
현아가 나한테 뺨 때린 게 딱
어, 나 진짜
왜, 불이 있다, 이때. <laughs> 언제?
국시 보기 전에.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대박이지. 미쳤지.
와, 그 사람이랑? 설마?
아니야, 걔 아니야.
근데, 어머.
걔랑 같은 팀에 있는 다른 오빠.
이게 더 대박이지. 걔가 아니라는 게 난 더 충격이야.
걔랑은 이제 나도 껴줘. 좀 약간 친, 찐찐처럼 됐고.